자녀한테 3천만 원 예금을 할머니가 만들어줬는데 몇 달 후에 이걸 다시 증여 취소를 하려고 예금을 깨서 다시 할머니 통장으로 이체시켰다 하시면은 이거를 증여로 보나요? 그나마 그 사이에 증여세 신고를 안 했고 그냥 할머니가 잠시 손주 명의 통장에 3천만 원을 넣었다가 그러고 얼마 안 돼서 다시 뺐다. 그러면 이게 특별히 드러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이대로 묵고 갈 수도 있을 건데요. 만약에 증여세 신고를 그 사이에 했다. 그러면 이거는 빼박이에요. 원래 증여를 했다 하더라도 3개월 안에 이걸 다시 반환을 받으면 그냥 애시당초 증여가 없던 걸로 봐주기도 하거든요. 그런데 이거는 부동산처럼 뭔가 물건을 특정할 수 있는 경우에 한정되는 거고, 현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돈에 꼬리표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 준 3천만 원이랑 3개월 안에 다시 돌려받은 이 3천만 원, 이게 똑같은 물건이라고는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현금을 증여했는데 그러고 나서 증여세 신고까지 했다. 그러면 아무리 그 이후에 다시 이걸 돌려받는다 하더라도 최악의 경우에는 처음에 줬던 3천만 원 별도로 증여고, 그리고 이번에 돌려받은 3천만 원 이거를 또 다른 증여로 봐버릴 수도 있어요.